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11절로 20절의 말씀으로 다시 고백하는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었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21살 생일 때에 대중들에게 연설을 이렇게 했습니다. 내 인생이 길든 짧든 내 평생을 국민들을 섬기는 데 바칠 것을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곧 이어서 그녀는 하나님께서 내가 서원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꺼이 서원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십니다. 라고 말을 덧붙였습니다. 또한 1953년 대관식에서 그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여러분의 여왕으로서 여러분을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다짐처럼 70년의 재회 기간을 잘 마쳤죠. 그리고 그 국민들은 정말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을 정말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그가 수많은 단체를 후원하고 또 참전용사들을 위로하고 국민들을 위한 어려운 형편을 살펴보았을 때 이 국민들의 그 마음을 다 이해하고 받아주었던 것이죠. 헌신적인 봉사와 끊임없는 그의 노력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그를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한 인간의 그 권력과 자신의 힘과 영역을 국민들을 위해서 사용할 때 그 백성들은 그 사랑과 그 마음을 다 이해하고 정말 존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여왕의 이야기지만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 인간의 그런 역량을 뛰어넘는 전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고, 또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바라볼 때마다 우리의 마음에 참 기쁨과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특별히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을 우리가 보냅니다. 왕이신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는 주일이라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어떻게 바르게 믿어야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인지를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오늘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서신을 보냅니다. 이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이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 에바브로 디도가 세운 교회로서 이 교회는 약간의 잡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밖에서부터 들어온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 곧 이단 사상들이 조금씩 교회에 유입되게 되었던 것이죠.
기독교 초기에는 영지주의가 있었습니다. 영지주의는 기독교와 신비주의와 여러 가지 혼합주의가 섞여 있어서 육은 악한 것이고 영은 정말 선한 것이다라는 그런 가르침들이 있었습니다. 이 교회는 이런 영지주의뿐 아니라 천사 숭배라든지 또 금욕주의, 형식주의가 완연하게 퍼져가면서 이 독버섯처럼 퍼져나가는 이런 문제들을 다시 한번 바로잡기 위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분명한 기독론적인 가르침이 필요했기 때문에 바울이 오늘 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먼저 이 골로새 교회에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우리 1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흑암의 권세는 사탄이 지배하는 그런 세상을 가리킵니다. 또한 아들의 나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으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옮겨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개인의 힘이 아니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만이 가능한 그런 일들입니다. 여기서 옮기셨다라는 헬라어는 메데스텐센입니다. 완전히 반대의 장소로 이동할 때 쓰는 말이 메데스텐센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정복자들이 이제 전쟁을 하게 되면 그 백성들을 새로운 나라로 이렇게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용했던 옮기다란 말이 바로 이 메데스텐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하고 있었을 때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인도해 가셨습니다. 새로운 장소, 또 새로운 땅, 약속의 땅, 마치 우리에게 천국과 같은 그런 땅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셨고 그 땅으로 옮겨 주셨습니다. 이렇게 옮겨 주셨다는 이 말은 사실 하나님 나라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마치 이미 가 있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지만 완전한 천국에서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는 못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흑암의 권세에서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나라로 옮기셨다라는 그런 영적인 의미요, 장차 우리가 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영적인 측면에서뿐 아니라 오늘 우리의 현실적인 삶에서도 이런 옮기셨다는 은혜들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되어지죠. 성도들은 사망에서 주님께서 생명으로 옮기실 때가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과 죽음 속에서 건강의 은혜를 주셔서 생명의 자리로 옮기시고, 어둠과 그런 소망이 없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소망이 있는 빛의 자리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죠.
속박과 그런 묶여있는 자리에서 자유를 주시기도 하시고 정죄의 자리에서 용서의 자리로 옮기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이처럼 새로운 삶을 경험했지 않았습니까? 죄에 얽매였던 우리들의 모습이 이제 그리스도를 섬기며 예배의 자리에 이렇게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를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주님은 이런 그의 사랑의 나라로 옮기시기 위해서 오늘 말씀은 덧붙입니다. 오늘 값을 지불하셨다라는 말씀, 곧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시죠. 14절 말씀 보십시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 있는 길은 바로 그의 아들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속량이란 것은 구속입니다. 노예나 채무자들을 대신해서 배상금을 지불하여서 그 값을 지불하고 건져내어 자유롭게 만드는 것을 구속, 곧 속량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값을 죽음의 값으로 지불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어 주셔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 주셨다라는 겁니다. 포로된 죄에 포로된 자를 이렇게 자유의 자리로 옮기신 그 예수님, 이런 은혜들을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렇죠. 예수님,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말을 하지 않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 위해서 값을 지불한다면 엄청난 값을 지불할 텐데 그 값을 대신 지불해 달라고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값을 미리 다 지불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가치가 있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왜 가치가 있습니까? 여러분, 값나는 물건이 우리에게 있다면 정말 그 값을 지불해서라도 그 물건을 살 겁니다. 내 마음에 드는 물건과 내 마음에 드는 음식과 내 마음에 드는 옷이 있다면 그 물건을 어떻게 하는가요? 그 제값을 주고 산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를 보셨을 때 우리에게 그럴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값을 지불하시는데 자신의 생명을 내놓을 만한 가치가 누구에게 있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내놓으신 그 하나님의 은총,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얼마나 귀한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주님께 더 잘하고 더 잘 믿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믿는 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세상과 조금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왜요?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주일을 성수하고 기도 생활하고 예배 생활하고 또 믿는 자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관용과 사랑과 양보와 험담하지 아니하고 정말로 우리가 솔선수범하며 믿는 자답게 살아가는 것은 다 주님을 위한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에 비하면 우리가 많은 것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듭니다. 우리가 더 믿음 생활을 더 잘해야 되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값을 지불하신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믿고 제대로 믿음을 보여줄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아, 내가 정말 너희들을 위해서 내 생명을 다 내어놓은 것 참 아깝지 않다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주님을 믿는 이 믿음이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온전히 잘 섬겨가고 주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처럼 예수님을 제대로 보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삶을 살아가라고 오늘 골로새 교회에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따라가기 위해서 이 세 가지를 분명히 보십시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세 가지가 뭐냐면 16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창조주이십니다 라는 겁니다. 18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세 번째 20절에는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신 중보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이 세 가지를 정말 분명하게 보고 따르라라는 겁니다. 골로새 교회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인간으로 오신 그 예수라고 여겨질 뿐이지 그에게 어떤 신적인 능력과 그런 권위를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바울이 얼마나 크게 외치고 있습니까? 골로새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라고 창조주 하나님의 그 동등한 위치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삼위일체 되신 성령 하나님은 동일하게 창조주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창조물보다 먼저 나셨다. 모든 만물이 있기 전에, 창세기 1장에 표현하고 있는 모든 만물이 있기 전에 누가 있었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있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연대순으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창조물을 오히려 만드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요한 사도도 요한복음 1장 2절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창조주이심을 분명히 말씀해 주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만 읽더라도 어떤가요? 예수님께서 벳새다 광야에서 오병이어를 일으킨 것뿐 아니라 또 자연의 그런 모든 만물들을 또 풍랑을 잔잔케 하셨던 것을 보면 창조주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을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창조주의 권위를 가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창조주로 믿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고백과 동일한 것입니다. 창조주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향한 고백으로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다. 나의 주님이란 고백은 기독교 초기 로마 시대만 하더라도 로마 황제에게 불려졌던 것이 바로 주라는 칭호였습니다. 이 주라는 칭호를 예수님에게 고백하고 있으니까 이 로마가 보았을 때는 기독교인들이 탐탁지 않은 것이죠. 이로 인해서 핍박과 어려움과 순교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다는 그 고백으로 인해서 생명을 잃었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님이 나의 창조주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시다는 이런 고백 때문에 박해라는 결과는 찾아오지 않지만 다른 결과가 있습니다. 뭐냐면 손해라는 결과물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믿는 이유만으로 감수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주일 성수함으로 어떤 분들은 경제적인 손실을 감수하기도 합니다. 주일에 시험을 치르는 믿음의 자녀들도 있죠. 주일 때문에, 주일 성수 때문에 시험을 포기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믿는 이유라는 그런 것만으로도 신앙생활을 폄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안타깝기도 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창조주를 믿는 신앙을 과학 밑에 둡니다. 여러분, 세상은 진화론과 창조론이 있을 때 창조론보다는 진화론을 더 우위에 둔다라는 것이죠. 지난 9월에 있었던 우리 인권위원장 청문회 때 안창호 인권위원장이 어떻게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미디어를 통해서 들으셨던 것처럼 보았던 것처럼 종교적인 신념을 가지고 정치적인 소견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 때문에 그 발언을 무시했습니다. 창조론을 주장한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진화론적인 사고가 더 우위에 있는 그들에게는 이 인권위원장으로서 후보로서 이 창조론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했을 때 정치적인 입장으로서는 여기에서 발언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그를 오히려 더 위험하게 생각했습니다.
특정 종교에 대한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가인권위원장을 맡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라고 발언했다는 겁니다. 믿는 사람으로서 소신을 가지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런 고백을 그 자리에 했을 때 참 저는 그분의 신앙이 참 대단하다. 우리가 믿는 성도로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그 자리에 섰을 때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는 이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 것을 믿습니다는 이 고백을 단순히 교회만의 자리가 아니라 믿는 자들의 그런 자리에서뿐 아니라 이런 모든 공적인 자리에서도 할 수 있는 신앙의 담대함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지 우리의 신앙의 소견을 분명히 밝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그 창조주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주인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을 날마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일터의 자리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늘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골로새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서광교회의 무엇이 되신다고요? 머리가 되십니다. 여러분, 서광교회뿐 아니라 우리 온 지구상에 있는 많은 교회들은 바로 하나의 교회입니다. 한 몸이죠. 한 몸 된 그 모든 교회의 바로 머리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에클레시아인 이 교회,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인데, 건물은 교회가 아니죠. 건물은 예배당이고 이 모여있는 우리 성도들의 신앙을 고백하는 이 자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생명력 있게 유기적으로 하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교회를 한 몸처럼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보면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 오늘날로 말하면 뭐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라 또 유럽에 있는 사람이라 저 중동에 있는 사람이라 모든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를 고백하면 한 몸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 인류의 모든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바로 한 몸, 유기적인 관계를 지낸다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우리가 유기적인 관계다. 우리의 몸을 생각하면 우리의 머리가 바로 예수님이시고 우리 각 지체와 우리의 몸은 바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왜 건강해야 될까? 왜 우리의 지체가 조그만 병들고 아프면 온 몸이 아프듯이 그 아픔으로 인해서 우리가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교회가 한두 사람의 아픔과 또 한두 사람의 그런 부자연스러운 믿음 생활이 있다면 우리가 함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 서로를 돌봐야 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고 어떤 손이 아프면 다른 손이 가서 약을 발라줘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런 부족한 지체들을 또한 돌보신다. 우리 성도들이 돌볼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그 부족한 지체들을 돌보신다라고 고린도전서 12장 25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라고 말씀합니다. 부족한 지체가 있어요. 부족한 지체에게, 부족한 지체라고 성도들은 말할 겁니다. 손이 좀 부자연스러워. 다리가 좀 부자연스러워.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들을 건강함으로, 그 연약한 믿음을 새로운 믿음으로, 더 부족하지만 더 성장하는 믿음으로 돌봐주시는 분이 바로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좀 부족합니까? 우리가 좀 연약합니까? 그 부족함을 누가 채우신다고요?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이 그 부족함을 함께 이끌어가면서 한 몸을 이룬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그런 곳이죠. 머리 되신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 몸이 더 건강해져 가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조금 더 부자연스럽지 아니하고 건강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에 건강함을 주신다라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서광교회가 더욱더 이 건강함을 유지하여서 머리 되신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건강하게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중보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죄로 인해서 멀어진 관계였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까요? 하나님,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화목하면 되지 않을까? 예수님을 좀 빼놓고, 예수님 뭐 십자가의 피 이런 화평을 다 좀 제해놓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화평하기 위해서 날마다 부르짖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잘 살아보겠으면 다짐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나 이미 죄를 지은 우리 인간으로서는 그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과 사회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어떤 관계가 좋아졌다가 어떤 불신이 쌓이거나 어떤 관계가 좀 틀어지면 다시 처음처럼 없었던 것으로 돌아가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남거나 또 그러한 모습이 보일 때 또 그 사람에 대한 오해도 또 그런 관계들이 처음처럼 완벽하게 회복될 수 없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처음처럼 완벽하게 회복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십자가로서의 화평을 만드신 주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열심히 살아간다고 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통해서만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화평을 만드시고 화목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이 화목함과 화평함을 누가 가장 기뻐하시는지 보십시오. 누가 가장 기뻐하시나요? 바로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너무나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19절의 말씀의 주어가 뭡니까? 아버지께서는 이라고 시작하면서 20절 끝에 보면 기뻐하심이라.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기뻐하심이라. 뭘 기뻐하셨어요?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화평을 이루게 하신 그 일들을 아버지께서 그토록 기다리시고 기다리고 기다리셔서 그 일을 이루셨을 때 그 화평함을 너무나 기뻐하신 분이 아버지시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기뻐함을 누리게 되었지만 아버지께서 더 화목하게 되기를 위해서 기다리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까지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기다리셔서 우리가 이렇게 화목함을 이루는 것, 천지 창조를 하시며 인간을 만드셨을 때 그 화평함을 다시금 이룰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께는 기쁨이요 우리에게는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화목하는 일들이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토록 그토록 기다렸다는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믿음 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뤄가고 하나님께 예배로 교제하고 말씀으로 교제하고 기도로 교제하는 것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믿음 생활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처럼 하나님과 화목하는 이런 믿음 생활을 우리 신앙 안에서 많이 보여드리고 믿음으로 날마다 우리 신앙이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창조주시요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화평함을 이루시는 중보자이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저의 신앙이 단순히 예수 믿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를 사랑의 나라로 옮기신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깊이 있게 느끼면서 나의 신앙의 고백이 더 깊어져가고 나의 믿음 생활이 더 깊어져가서 하나님과 화목하는 일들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다시금 경험할 수 있는, 다시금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믿음 생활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